여러분, 황산벌 전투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은 어린 화랑 관창의 용맹한 죽음, 그리고 오천결사대를 이끌었던 계백 장군의 비장한 최후를 생각하실 겁니다. 네, 우리 역사에서 정말 상징적인 승리 중 하나죠. 하지만 우리가 아는 그 영웅적인 이야기 뒤에는요, 승리를 위해서라면 정말 뭐든지 해야 했던 늙은 장수들의 아주 참혹한 선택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황산벌의 붉은 노을 뒤에 감춰졌던 진짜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이 질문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승리를 위해서 당신은, 그리고 우리는 과연 무엇까지 희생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마음속에 담아두시면 오늘 이야기가 훨씬 더 깊이 다가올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건 왼쪽의 신화죠. 어린 영웅 관창의 용맹함. 하지만 오늘 우리가 집중할 건 오른쪽, 바로 그 소년을 죽음으로 내몰아야만 했던 늙은 장수들의 비정하고도 끔찍했던 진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황산벌 전투 그 자체의 배경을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양측의 두 노장, 계백과 김유신의 마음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엔 이 이야기의 가장 비극적인 사건을 거쳐서 모든 게 끝난 뒤 승리자에게 남은 그 공허함까지 함께 따라가 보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때는 서기 660년, 장소는 황산벌입니다. 신라의 5만 대군이 백제의 5천 정예 결사대와 맞붙게 돼요. 아니, 5만 대 5천이라니 숫자만 보면 이건 뭐 사실상 게임이 안 되는 싸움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요, 현실은 완전히, 아주 완전히 달랐습니다. 먼저 백제의 마지막 방패였던 계백 장군입니다. 당시 50대였던 이 노장은요, 사실 싸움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자신의 운명을, 그리고 백제의 운명을 받아들인 상태였어요. 그리고 그의 그 결심은 정말 상상도 못할 방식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황산벌로 떠나기 바로 직전에 자기 손으로 직접 아내와 자식들을 모두 베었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비장한 각오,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이야기예요. 패배한 뒤에 내 가족들이 겪게 될 그 끔찍한 미래를 차라리 내 손으로 먼저 끊어버리겠다는 한 중년 가장의 세상에서 가장 비극적인 선택이었던 거죠. 자, 이제 시선을 반대편으로 돌려보죠. 신라의 총사령관, 당시 나이 66살의 노장 김유신입니다. 그는 계백의 10배나 되는 압도적인 병력을 이끌고 있었지만 사실상 벼랑 끝에 몰려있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게 당시 상황을 그냥 한눈에 보여주는 겁니다. 5만 대군으로 5천 명을 상대로 싸웠는데 결과는 4번 싸워서 4번을 전부 다 졌습니다. 10배나 많은 군사들을 이끌고도요. 이러니 신라군의 사기는 말 그대로 땅에 떨어질 대로 떨어졌고 시간은 점점 김유신의 편이 아니게 되어가고 있었죠.
근데 문제는 내부뿐만이 아니었어요. 동맹군이었던 당나라의 장수 소종방이 야, 너네 약속한 날짜까지 합류 못하면 김유신 너 포함해서 지휘부 싹 다 군법으로 목을 쳐버리겠다. 이렇게 으름장을 놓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패배는 그냥 패배가 아니라 말 그대로 죽음이었던 겁니다.
바로 이 극단적인 압박 속에서 66년 경력의 이 노련한 전략가는 무서운 결론에 다다릅니다. 아, 지금 필요한 건 뭐 멋진 전술이나 병법 같은 게 아니구나. 이 병사들을 다시 싸우게 하려면 이성을 마비시키고 광기에 휩싸이게 할 어떤 충격요법이 필요하다. 바로 피의 제물이 말이죠. 그리고 그 제물로 선택된 게 바로 우리가 잘 아는 16살의 화랑, 관창이었습니다. 지금부터는 김유신의 그 절박하고도 잔인한 계획 속에서 관창과 그의 아버지 품일이 어떻게 소모되었는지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과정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관창이 처음 적진에 돌격했다가 사로잡혔는데 계백이 너무 어리다면서 살려서 돌려보내줘요. 관창이 살아 돌아왔을 때 김유신과 관창의 아버지 품일은 아무 말 없이 그저 눈빛을 교환합니다. 바로 이때 아들의 죽음으로 군대의 사기를 산다는 늙은 지휘관들의 그 비정한 침묵의 합의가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계획은 너무나도 끔찍하게 성공했습니다. 두 번째로 적진에 뛰어든 관창의 머리가 말안장에 묶여서 돌아오자 무기력에 빠져있던 신라 병사들이 슬픔과 분노로 들끓기 시작한 겁니다. 그들의 눈에는 더 이상 두려움 같은 건 없었어요. 오직 복수심만이 이글거렸죠.
야, 이 대사가 정말 이 이야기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김유신은 책임을 회피하지 않아요. 그는 말합니다. 당신 아들을 죽음으로 내몬 건 적장 계백이 아니라고. 승리를 위해 아이를 제물로 바친 나, 그리고 그 계백에 동의한 아버지인 당신, 바로 우리라고 말이죠.
결국 분노와 광기로 폭발한 신라군이 거대한 파도처럼 백제 진영을 덮칩니다. 10배의 병력이 미친 듯이 달려드니 5천 결사대도 더는 버틸 수가 없었죠. 백제군은 무너졌고 계백은 그 수많은 칼날 속에서 오히려 희미한 미소를 지으면서 최후를 맞이합니다.
이 장면의 대비가 정말 강렬하지 않나요? 전투가 끝난 황산벌 위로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황금빛 노을이 지고 있는데 그 발밑에 들판에는 수많은 시체들이 층층이 쌓여 있었습니다. 승리의 영광과 죽음의 참상, 이 두 가지가 가장 극명하게 교차하는 순간이었죠. 전투가 끝나고 김유신은 홀로 계백의 시신 앞에 술잔을 따릅니다. 그리고 그가 내뱉는 이 독백에는 승리자의 환희 같은 건 전혀 없어요. 오직 깊은 자기 혐오와 회의감만이 가득합니다.
이 승리가, 이 통일이 과연 우리를 이토록 추한 괴물로 만들면서까지 얻을 가치가 있었던 것인가? 스스로에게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뭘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첫째, 위대한 승리의 이면에는 언제나 우리가 모르는 잔혹한 대가가 있다는 것. 둘째, 역사는 그 과정이나 방법보다는 결국 결과를 기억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대한 업적 뒤에는 때로는 스스로 괴물이 되어야만 했던 리더들의 깊은 고뇌가 숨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가 배우는 역사는 결국 승리한 자들의 목소리로 쓰인 기록입니다. 그렇다면 패배한 자들, 그리고 그 승리를 위해 이름 없이 희생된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땅속에 묻혀버린 진짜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